이번에 일 차로 구매한 나머지 메모리즈들이 다 왔고요. 일단은 특전이 다 다르니까 특전 먼저 볼게요. 그 이십 년도 메, 이십일 년도 메모리즈 특전은 보여드렸어가지고 디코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아크릴 스탠드랑 짠! 인화 사진을 줘요. 이게 비춤이 보일까봐. 헐. 아, 근데 솔직히 좀 가격이 너무 비쌌잖아요. 디코가. 블랙 가격이랑 똑같으니까 솔직히 좀 디, 뭐야, 디비디 포카랑 같은데 굳이 싶었거든요. 그래서 여태 안 샀었는데 이번에 특전이 다르다 해서 한번 사봤는데 특전이 너무 이뻐요. 헐, 진짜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껴두면 진짜 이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또 지난 메모리즈 세트랑 지난 메모리즈에는 또 다른 특전을 줬죠. 이 lenticular 이렇게, 이거는 그냥 꺼내지 않을게요. 귀찮아서. lenticular 뭐라 하더라 이거를? 아무튼 그거랑 경복궁 때 찍은 사진이 포카랑 lenticular로 나왔어요. 그래서 뭐지? 막 경복궁이냐고 막 약간 아쉬워, 그러니까 너무 좋은데 놓쳐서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많더라고요. 근데 저는 약간 도박 중독이라서 그 사실 이때 포카가 다 이뻤잖아요. 그래서 정국이밖에 없기도 하고 해서 그냥 한번 사볼까 하고 샀어요. 이거는 유포리아, 그 유포리아랑 멤버들 개인 그 촬영할 때 자켓 사진이라 해야 되나? 아무튼 막 그렇게 찍을 때의 같아요. 저는 이 포카 너무 좋더라고요. 저 원래 이제 단체 포카는 안 모으려고 했는데 저거는 좀 냅둘까 <laughs> 싶기도 해요. 그러면 이제 어, 이십 년도 메모리즈부터 한번 까보겠습니다. 그냥 과거의 메모리즈들 빨리 하고 넘어갈게요. 이십 년도에는 제가 누구 나왔는지 기억이 안 나고요. <laughs> 어, 정국이는 안 나왔었어요. 그래서 제가 교환으로 다 구했나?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근데 어차피 정국이가 두 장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냥 다른 멤버가 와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웬만, 웬만하면은 일 차 때, 그때 샀을 때 예판 때 안 왔던 멤버? 한번 보겠습니다. 과연 누굴지. 하나, 둘, 셋. <laughs> 네. 아, 다들 잊지 않으셨죠? 하나 사면 누구 온다? 지민이 온다. 아, 이쁘다. 근데 왠지 약간 초면 느낌이 나는 게 아닌가? 아, 나 근데 이거 민언니랑 교환했던 걸 생각하면 지민이가 나왔던 것 같기도 하고. 어, 약간 내가 몰랐던 지민이의 느낌이야. 요거는 제가 그 전에 이제 언박싱을 했었기 때문에 따로 보여드리진 않을게요. 다음엔 십구 년도, 제가 십구 년도를 조금 기대하고 있어요. 이때 이제 워낙 다 예뻐, 페르소나 때 포카잖아요. 그래서 제가 그, 그때 멤버들 좋아하거든요. 뭔가 되게 머리색이 알록달록 해가지고 뭔가 드보라는 맛 나는? <laughs> 그래서 제가 페르소나 그 일 버전 앨범 포, 일 버전 포카도 진짜 좋아하거든요. 한번 가겠습니다. 과연 십구 년도에는 누가 나올지. 안 왔던 멤버가 또 기억이 안 나지만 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헉, 호비! 어? 근데 그때 호비 나왔었던 것 같은데 뭔가? 아닌가? 블레 때인가? 호석 오빠. 짠. 헐, 잠깐만. 소름 돋아. 그 조합인데? 그 소우주, 그 소우주 뭐더라? 블레 때였나? 블레 때 딱 그 두 개 먼저 깐 거에서 딱 저 두 조합이었거든요? 소름. 제가 저 두 사람의 자비인가봐요. 그러면 이제부터 이십일 년도 메모리즈 깡을 할 건데요. 제발. 여기서부턴 얘기가 달라져. 여기서부턴 저희, 저희 집 애기가 와줘야 되거든요. <laughs> 정국아 제발. 일단 디코로 한번 먼저 까볼게요. 아, 진짜 여기서부터는 이제 간절하다고. 약간 지금 맛보기 느낌이었다고요. <laughs> 근데 웃긴 게 제가 막 그랬거든요. 아, 근데 저거 포카 다 이미 정국이 있는데 저기서 정국이 나오면 나 어떡하지? 약간 이랬거든요. <laughs> 웃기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죠? 나오긴 뭘 나와. <laughs> 자, 그러면 아, 진짜 제발. 여기서부터 중요하거든요. 제발, 제발. 정국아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헉, 석진 오빠. <laughs> 석진 오빠. 짠. 아니, 석진 오빠도 잘 나왔더라고요, 이번에. 귀여워. <laughs> 이쁘다. 짠. 지금 저 응원법 순서대로 나오고 있어요. 김남준, 김석진, 석진 오빠까지 나왔어요. 이쁘다.
그리고 이제 두 개씩 시킨 거라서 아, 중복, 같은 상자에 중복 없겠죠? 불안한걸. 아, 그리고 제가 이제 기다리면서 구독자분한테 연락이 왔는데 태영이 최애분이시거든요? 그래서 정국이 아니면 태영이가 꼭 나와줘야 돼요. <laughs> 제발. 제발. 진짜 제발. 부탁이야. 갑니다. 디비디로는 두 번째. 하나, 둘, 셋. <laughs> 애기. <laughs> 애기. 아, 진짜 여태까지 메모리즈 디비디 사면서 처음으로 나온 거예요, 정국이가. 제가 진짜 십팔 년도부터 꾸준히 세 개 이상 샀거든요? 처음 나왔어. 이게 맞아요? 아, 근데 저 정말 <laughs> 너무 귀여워. 여러분, 제가 말했죠. 입술 내미는 셀카 아니면 레전드가 아닐 수가 없다고. 아, 진짜 너무 예뻐. <laughs> 어떡해. 이거 맞아? <laughs> 아, 진짜 고마워, 정국아. 진짜 너가 웬일이냐. 아니야, 고마워, 진짜. <laughs> 제가 사랑합니다, 정말 많이. 아, 근데 두 번째 만에, 디비디로는 두 번째 만에 나온 거예요. 아, 감동이다. 이게 오늘 도착한 거거든요? 아, 오늘 딱 정국이가 와줬었네. 히히, 행복하다. 아, 진짜 이번에 제가 얼마나 걱정을 많이 했는데요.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매번 약간 최애니까 가져야 돼가 아니라 진짜 갖고 싶었어요. <laughs> 자, 그러면 세 번째 갑니다. 세 번째 누굴지. 하나, 둘, 셋. <laughs> 죄송하지만, 죄송하지만 이거는 그대로 또 제가 가질 거예요. 미쳤다. 중복인데 행복한 중복이야 이건. 근데 중복을 좋아하면 안 되는데 행복하다고. 원래 최애는 두 장 가져야 되지 않겠어요? 아, 너무 예뻐 정국이. 너무 예뻐. 어떡해. 어떻게 너가 두 장이나 가졌어? 아, 진짜 감사합니다 정말. 오늘 하루 기분이 좋더라니.
이제 여기는 다른 멤버가 왔겠죠? 이제 좀 다른 멤버 구경 좀 해볼까? 그래. 다른 멤버 구경 좀 할게, 정국아. 자, 갑니다. 이게 몇 번째일까? 네 번째? 네 번째 포카는 하나, 둘, 셋! 헉, 태형이! 와! 제가 진짜 그 포카 리스트 보면서 어머, 하자니? 아씨, 하자야. 하자가 아주 그냥 씩이 났는데 요즘 이런 하자 교환 안 해준다면서요? 아무튼 제일 잘 나왔다 싶었던 게 태형이랑 정국이었어요. 근데 이제 아무래도 저는 최애가 정국이다 보니까 정국이가 제일 갖고 싶었고 태형이도 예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예쁘네요. 근데 하자가 <laughs> 아, 네. 아, 태형이 연락 주신 분 기다려주셔가지고 저 기다려주셔가지고 아, 나오면 교환해드릴까 했는데 저건 하자가 심한데? 그래서 좀 어떻게 해야 될지. 마지막. 아, 그래도 제가 그래서 아, 드볼 그 블러 처리로 된 거 봤을 때 아, 드보 너무 예뻐서 드보를 할까? 하고 이 차 때도 많이 사놨거든요. 근데 이제 딱 보니까 어, 이제 스파콘도 나오고 해서 드보를 포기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남은 건 행복하게 기분 좋게 취소할 수 있어요. 이 차는. 이 차 혹시 배송지 변경 한번 올려봐야겠다. 일단은 마지막, 저의 마지막 이천이십일 년 메모리즈 디브이디. 과연 주인공은 약간 방금 운명이라는 말을 꺼내고 싶었던 걸로 봐서는 윤규빠인가? <laughs> 볼게요. 하나, 둘, 셋! 어? 와우. 진짜 이게 평소에 저라, 그러니까 예전 같았으면 만약에 정국이 안 나왔다면 진짜 개 욕 나올 상황. <laughs> 지금 두 상자에 똑같은 게 두 개 들어있던 거예요. 와. 아니 심지어 이것도 하자 있어. 나 교환해드리려고 했거든요? 이것도 하자 있어. 어떡해. 아, 나 기다려주셨는데. 아휴, 진짜. 아니 이게 위버스샵에 교환이라도 되면은 말을 안 해. 요즘은 이런 빛비춤 하자는 절대 안 해준다고 하더라고요. 짜증나. 어떡하라는 거야. 태양이. 어, 그러면 이번에는 진짜 헐, 뭐, 무슨 일이지? 저 이번에 갈망만 나왔어요. 갈망 포카만 다 나왔는데? 헐, 제가 이런 적은 진짜 없었거든요? 심지어 거기다 최애가 나왔어. 와, 이게 맞나? 자, 보세요. 이게 제가 드보를 지금 안 하려고 해가지고 그나마 좀 기분이 덜 나쁘지, 또 갈망이었으니까, 다 갈망이었으니까 기분이 덜 나쁘지, 평소 같았으면 진짜 개 빡쳤을 거예요, <laughs> 진짜. 다섯 개 사서, 아, 아, 맞다, 맞다.
그러니까 다, 지금 다섯 개를 깠는데 세 멤버가 나온 거잖아요. 우리 남준 오빠 어딨지? 아, 근데 여섯 개 사서 네 명이면 나쁘지 않은 건가? 헐. 이렇게 모아보니까 김영재, 김영재에다가 막둥이에요. 김영재에다가 최애. 헐, 대박. <laughs> 왠지 지금 이 영상을 <laughs> 보고 어, 몇몇 분들이 좀 울고 계실 것 같은데 몇몇이, 예, 생각나네요, 지금. 일단 알앤비님, <laughs> 찐이 언니, <laughs> 롱이, 정말 제가 죄송하고요. 아! 어머, 어머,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이거 제 도박메이트 틴님의 갈망인데? <laughs> 잠깐 놀려도 되나? <laughs> 아무튼 저는 네, 지민이가 이번에 여기서 나오고 안 나와줬네? 나 언니한, 언니가 이제 교환 안 되거나 한 번에 안 나오면 양도 받으시겠다고 했는데 <laughs> 지민이가 안 나왔어. 제가 지민이 나오면 원가 양도 해드려야 되는데 이번에는 실패했습니다. 저 이제 지민잡이 아닌가 봐요. 아무튼 마지막으로 우리 일단 다른 멤버들은 잠깐 빼두고요. 저희 애기 집에다 넣겠습니다. 네, 근데 미리 빼놨나? 이렇게 딱 있는데 예전 같았으면 기다리면서 이런 거 다 딱 준비해놨을 텐데 초심을 잃었어. 아니 근데 사실 나올 줄도 <laughs> 몰랐어. 이번에 맞추신 분이 없겠다. 이거 이거 어떻게 맞춰? 제가 최애가 두 장 나왔는데 이걸 어떻게 맞추죠? 아무도 못 맞출 것 같은데. 그 제가 얼핏 봤을 때는 이제 제가 최애가 <laughs> 워낙 안 나오니까 다들 정국이를 안 쓰셨더라고요. 아, 근데 정국이는 또 하자가 없어. 왜 태형이만 이렇게 하자가 있지? 나 교환해드려야 되는데. 아, 손이 떨린다. 힘들어가지고. 어떡해. <laughs> 이렇게 두 장을 놓을 수 있다니 행복해. 저는 이제 갈게요. 안녕.